노고치가 언덕에 올라와 있네요. 노고치가 무슨 생각할까요? 저기 신기루가 보인 그 위대한 빙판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자리가, 자리, 여기 자리가 있니? 어, 뭐? 비, 비리디온이야. <laughs> 아, 노고치가 부끄러워하네요. 윽? 어, 너를 무, 그, 무섭게 놀라해서 미안해. 내가 여기 있어도 괜찮겠니? 나, 나, 아, 아니, 괜찮아요. 하하, 라고, 어, 부끄러워하는데, 비리디온이 앉으네요. 앉네요. 그래서 무슨 일이지? 여기 너 혼자서 이 밤에, 어, 앉아있는 거, 서 있는 건, 전, 저는, 어, 예전에 본 그 신기루를 기억해, 기억해보고 싶었어요. 그 위대한 빙판 신기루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가 이 똑같은 자리로 올라오게 된다면 그 위대한 빙판을, 신기루를 더 잘 기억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올라온 거예요. 너는 정말로 가고 싶지? 그런 거지? 어, 위대한 빙판으로 말이야. 네, 맞아요. 전 정말로 가고 싶어요. 저는 그 제일, 제일 잘 나가는 그 여행가가 꾸- 되는 게 제 꿈이에요. 그걸 원해요. 그래서 저는 이 세계, 아, 포, 그 도움이 필요한 포켓몬들을 도와주면서 이 세계를 돌아다니길 원해요. 저는, 저는 고통받는 포켓몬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싶다고요. 그게 제 꿈이에요. 아, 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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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뜻은 미, 미안, 미안해요. 그, 그건, 어, 조금 수상하게, 이상하게 들리지 않나요? 아니야. 그거는 정말 다 이상하지 않아. 나는 너에게 더 이상 비웃도록 안, 비웃지 않도록 할게. 약속할게. 미안해. 어, 내가 예전에 그렇게 행동한 거에 대해서 내가 나빴구나. 어, 어, 그, 그, 괜찮아요. 허허. 라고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어, 약간 평화로운 모습이네요. 에몬가가 뒤에서 오는데, 아, 나 잠을 잘 수가 없어. 이 산책도 날 도, 도, 도와주지 않는 것 같나? 아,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 어, 에몬가가 비리디온하고 노고치를 보네요. 엥? 저, 저건 비리디온? 어, 저기 노고치도 있네? 아빠 뒤에 숨네요. 우와, 근데 왜, 왜, 우와, 근데 왜 내가 숨고 있지, 뒤에? 나는 왠지 모르겠지만, 나의 심장이 콩닥콩닥거려. 하지만 정말로 내가 그들이 이 시간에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네.
엿듣고 있나봐요, 에몬가가. 그래서 그 때문에 제가 그런 꿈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꿈과 현실은, 현실의 사이에 있는 그런 공간은 너무나 크죠. 제가 얼마나 노력하, 노력하려고 해도 저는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엘리트 팀을 함께한 뒤로는, 그리고 모든 포켓몬을 만난 뒤로는 저는, 어, 드디어 바뀌기 시작한다고 느끼게 돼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제 뜻은 저는 아직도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일들에, 어, 그 능수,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을 못, 못한답니다. 당연해요. 하지만 그건 그런 그 확 정말로 저의 믿음, 그러니까 그 제가 뭐라 하려면요. 그러니까 그 제가 뭘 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게 없다, 그거에 관련되어 있다고는 안- 하진 않는데, 하지만 저는 아, 자신감, 그래요. 제가 꼭 자신감은 아니지만 저는 어, 저의 마음을, 어, 마음을, 그러니까 기죽지 않고 이날에선 이, 이런 오늘날들에는 정말로 열심히 할 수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이거, 이렇게 느끼기 시작해, 시작하, 시작했으니까, 어, 저희들은 드디어 위대한 빙판으로 가는 것 같아요. 당신, 어, 당신도 아, 아시나요? 비리디온이요? 만, 제가 처음에 우리들이 그 위대한 빙판으로 간다고 들었을 때는 제가 생각했었죠. 저는 정말로 거기 가고 싶다고요. 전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그곳 가서 새로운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드디어 제가 숨어 있었던 그 껍질에서 드디어 파헤치고 나올 수 있던 있는 느낌이 든다고요. 그리고 그 때문에 그 그것 때문에 제가 정말로 위대한 빙판에 가고 싶기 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 정말로 그 거기 그 기회를 놓치지 않을 거랍니다. 그렇군요. 저는 당신이 정말 노고치 노고치님 정말로 당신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도 어, 이때가 그 새로운 경험들 계속해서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일부분인 것 같, 같아요. 저도 당신이 어, 위대한 빙판에서 정말로 아름다운 것을 찾아내길 바래요. 제가 당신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저, 정말로요? 당연해요. 당신의 최고, 최선을 다하라고요. 저, 저, 저 그럴 거예요. 정말로 그럴 거라고요. 저는 저의 모든 걸, 모든 걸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 어, 당신이, 어, 보지, 어, 다른 포켓몬이 보지 못한 걸 보여드릴 거라고요.
어, 서로 수, <laughs> 좋은, 기분 주, 좋은, 좋은 분위기네요. 서로 격려하고 이렇게 도와주는 분위기인데, 음, 어, 지금 내가 밖으로 나가겠다면, 나간다면 상황이 이상해버려, 이상해지겠지? 어색해지겠지? 하지만 나는 노고치가 어, 최근에 정말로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좋은 것처럼 생각이 돼. 그, 그런 거, 그래, 그럴 거야. 나, 나는 그가 드디어 그 자, 자신을 드디어 믿기 시작하는 것 같아. 믿기 시작하는 걸 배우는 것 같아. 그럼 나, 그게, 이게, 여기서 그게 진행되는 거라면, 이런 거라면, 그렇다면 나도 그를 응원해야겠구나. 계속해서. 우리, 우리는 최선을 다할 거고, 모두 다 함께 위대한 빙판으로 가도록 할 거야. 기다리도록 해, 노고치. 그래가지고, 그 아름다운 밤이 지나갔네요. 노고치하고 비리돈하고 에몬가한테는. 그러면 다시 돌아왔고요. 어, 이번, 잠시, 제가 일 회를 하다가 갑자기 밤에 그 스토리가 떠가지고 다시 이렇게 녹화한 건데, 어, 또 누워 아저씨가 기다리네요. 엥? 누워 아저씨? 무엇이죠? 아, 아, 안 돼! <laughs> 라고 말하는데, 엥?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지, 진실로는 나는 어떤 게 정말로 위험한 게, 위험한 걸 생각해냈어. 너, 네가 어, 모, 모든 포켓몬이 모두 이렇게 된 걸 생각나지? 우리들은 위대한 빙판으로 간다고 말이야. 그리고 모두들 소리 질렀어. 이야! 하고 그랬지? 모두들 음, 정말로 신, 신이 났었어. 하, 하지만 나는 그때 생각하지 않았지. 나는 어, 내가 정말로 중요한 거를 잊고 있었던 걸 잊고 있었던 걸 알아챘어. 그래 말이야. 나는 너희들 모두에게 말해야만 해. 지금 당장. 저, 정말로 이해하지 못하였지만, 하지만 알았어요. 저는 모두들을, 준, 모두들 준비시키도록 할게요. 어, 비크티니까지 <laughs> 왔네. 왼쪽에. 뭐라고요? 누, 누군가가 뒤에 있어야 된다, 뒤에 머물러야 한다고요? 그, 그래. 나, 내 생각에는 그 위대한 빙판으로 가는 게 정말로 긴 여정 같지만, 거- 여정 같아. 그래서 너희들은 몇 일 동안 여기 포스타운으로 돌아오질 않겠지. 사실로는 거기에는 음, 하피, 하피들이 만든 법이 있단다. 규칙이 있단다. 규정이란 거죠. 그래서 그거에 따르자면, 어, 긴 여정에 여행을 갔, 갔었을 때는 너가 어, 포켓몬 파티 중 한 명, 한 마리를 뒤에 놔두고 가야 해. 정말로, 정말로 험한 규칙이지, 그렇지? 어, 이거를 돌, 돌아갈 방법은 없어. 그러니까 규칙을 어길 방법은 없다네요. 뭐, 뭐라고요? 그럼 그 뜻은, 그래, 맞아. 어, 하피가 너희들 팀에 오랫동안 연락이 닿지 않는다면 문제가 생기지.
어, 알고 보니까 그곳에는 뭐, 뭐랄까? 예, 과거에, 그것 때문에 과거에 논란이 있었단다. 그리고 이 법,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이 법이 쓰여져, 쓰여진 거지. 그게 내가 들은 바로는 말이야. 만약에 네가 하피의 규정을 따르지 않는다면 너의 팀 배지들은 배지들은 압수될 거야. 그리고 너의 팀은 해체될 거고, 알겠지? 그들은 음, 이런 것에 대해서 엄격하거든. 그렇기 때문에 엘리, 나의 엘리트 팀, 너희들은 그 팀에서 뒤에 머무를 한 마리 한 마리의 포켓몬들 골라야만 해. 알겠지? 그래, 음, 모두들 신난 뒤에 정말로 안타깝게 됐, 됐지만 그 그건 정말로 아- 바보스러워요. 저는 저희들 모두들 다 같이 가고 싶었지만 하지만 저희 팀, 팀이 해체된다면 어, 이게 이 모든 게 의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희들이 선택의 여지가 없군요. 음, 그렇다면 누군가가 뒤에 머무르게 된다면 만약에 네가 심심하게 된다면 그냥 나를 보러 오도록 해. 나와 나의 브이윈이 있으니까 그거를 너의 그 기분을 어, 좋게 해줄게. 아, 정말로 넌 진짜 진짜 짜증난다니까. 어, 짜증나게 그 기분이 좋다는 거네. 곤율랭이 어, 그 비크티니한테 그런데 어, 그건 어, 종- 좋은 것 같아, 비크티니. 그나저나 어, 이제 문제는 누군가가 뒤에 있어야 된다는 건데 어, 정말로 약한 포켓몬이 남아야겠죠? 그렇죠? 그, 제 뜻은 그게 말이 옳은 것 같, 그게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 제일 약한 포켓몬이라. 노고치가 갑자기 생각을 하네. 어, 모고치가 약하니까, 자신이 약하다고 그렇게 믿으니까요. 어, 그래. 그게, 만, 그게 제일, 어, 의, 그러니까 그게 제일 맞는 것 같구나. 위대한 빙판은 아무 포켓몬에게도 아, 알려져 있지 않아. 아무도 거기에 무엇이 있을지 모르지. 하지만 그거 내 생각에는 거기에는 아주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것 같아. 힘의 힘은 그것과 관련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여행자들이 여- 그 여행하는 포켓몬들이 위대한 빙판에 가고 싶은 걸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하지만 그 누군가를 뒤에 머무르게 한다고 그 강요하는 것은 정말로 안, 나쁜 것 같아요. 음, 나는 나도 정말로 모든 포켓몬이 그곳에 가길 원하지만 하지만 어, 우리 이것에 대해서 우리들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그렇지 않니? 어, 제일 약한 포켓몬이 뒤에 남는다. 나 알았어. 나는 내가 뒤에 남아있어야 할 포켓몬이 될 거야. 엥? 왜 그래, 노고치? 갑자기 부들부들 떠네요. 음, 난 내가 그는, 그가 그, 그걸 계획하고 있을진 않을 거야. 안 돼! 멈춰, 노고치. 넌, 넌 하지, 넌 하면 안 될 거야. 네, 제가 뒤에 남도록 할게요. 뭐라고요? 뭐? 비리디온. 비리디온이야. 저는, 어, 결국에는 위대한 빙판에 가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 정말 신나는 것처럼 들리지만, 어, 저는 쉽게 추위를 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위험에 가고, 위험한 곳에 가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파라다이스에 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나중에 보도록 할게요. 하고 비리디온이, 어, 사라지네요. 어, 노고치 때문에 그런, 노고치를 생각해줘서 그런 것 같은데, 어, 비리디온도 마음씨가 곱네요. 조, 좋았어. 나의, 나의 사랑스러운 비리디온이 여기에 남는다. 진실로는 나도 생각했었어. 만약에 나의 사랑스러운 비리디온 양이, 어, 그, 떠나서 나를 여기 두고 간다면, 하지만, 이제 나는 그런 그 심장이 깨지는 것을 경험하지 않아도 돼. 토세걸 하면서 좋아하네. <laughs> 저 상황 파악을 못하는 것 같은데, 어, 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비리디온은 항상 기분이 좋았었는데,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기분을 밖으로 많이 드러내진 않지만, 그녀가, 어, 위대한 빙판으로 정말 가고 싶은 것처럼 보였어. 다른 사, 다른 포켓몬들보다 말이야. 스피릿, 피카츄. 나는 이게 기분이 좋지 않지, 않지만 왜 항상 이렇게 끝내, 이런 일이 이렇게 끝냈어야만 할까? 그래, 하지만 우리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니? 만약에 우리들이 비리디온의 마음을 바꾼다고 해도, 어, 누군가의, 누군가 뒤에 남, 남는다는 거는 바꿀 수가 없어. 그 사실을 바꿀 수가 없어. 만약에, 아니야, 만약에 아니라, 이 생각에는 그 블래키와 에, 에브이한테 이것에 대해 말해줘야 될 것 같니? 그래, 맞아. 스피릿. 어, 네가 그들에게 가서 말해줄 거지? 그렇지? 내 생각에는 그들이 언덕 위에 있는 것 같아. 그들의 연구, 연구를 몰두하고 있는 것 같고, 네가 그들에게 준비, 말할 준비가 되었으면 노고치와 내가 함, 너와 함께 가도록 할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노고치가 일단 뒤에 남으려고 말을 하다가 비리디온이 먼저 말을 해버린, 해버렸는데요. 비리디온은 <laughs> 좀 생각을 하네. 어, 그럼, 어, 블래키하고 에브이에게 어서 말하도록 하자. 우리가 우리, 우리, 저, 우리 모두가 그 위대한 빙판에 같이 함께 갈 수는 없다고. 스피릿, 네가 그들에게 가서 말해줄 거지? 그렇지? 네가 준비가 되면 노고치와 내가 널 따라가도록 할게. 그럼 저는 빨리 포스트타운으로 가보도록 할게요.